Do here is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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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안녕하세요. 훈스게임의 어설픈 언박싱. 이번에 그랑디아가 온 것 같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뜯어보도록 할게요. 뭐 없을 거니까. 그래서 와, 테이프가 직살나게 붙어있네. 그러면은 오, 예약으로 줬던 그랑디아 마우스패드입니다. 상당히 괜찮은데 마우스패드가 두껍게 해가지고 장패드 마우스패드 그만큼 두껍습니다. 좀 얇은 게 아니라 두껍게 되어 있는, 예, 요거 마우스패드가 들어있습니다. 그랑디아 인쇄되어 있는 마우스패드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하나 들어있네요. 요거 이제 표지, 앞뒤 표지로 쓰려고 하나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랑디아 1편이고, 제가 그랑디아 1편은 안 해봤거든요. 2편은 근데 드림캐스터로 제가 거의 엔딩까지 갔다가 거의 엔딩 다 돼서 제가 세이브 파일 날려 먹어가지고 엔딩을 못 봤던 게임이긴 한데, 요거 이제 실제로 나왔으니까 이것도 한번 다음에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망의 게임 디스크 하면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저걸로 바꾸는 것도 괜찮겠는데, 뒤쪽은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은 이렇게 그랑디아 HD 컬렉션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1편, 2편 이렇게 나눠져 있고, 이런 식으로 설명되어 있고, 물론 1인용이고 뭐 프로 컨트롤러 대역한다 그러고, 뭐 그렇게 언어 6개 구성하고 일본어 음성 일본어 외 한 개국, 영어하고 일본어 음성이 가능한가 봅니다. 제가 즐겼을 때는 이거 드림캐스터로 북미판을 즐겼었거든요. 북미판을 즐겼었고, 예, 그렇습니다. 그렇고 이거 까기 전에 제가 들고 있는 그랑디아 2는 제가 PC로도 들고 있고 드림캐스터도 들고 있거든요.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PC판은 듀얼이거든요. 듀얼로 제가 갖고 있는 그랑디아 2. 이건 한국어입니다. 한국어로 번역이 되었던 거고, 정식으로 이렇게 정발돼서 나왔던 게임이거든요. 요렇게 또 그랑디아 2는 제가 들고 있습니다. 이거를 드림캐스터 할 때, 처음에 할 때 이것도 드림캐스터 이거 복사 CD로 했었었는데 너무 재밌게 해가지고 이걸 또 PC판이 있길래 그때 당시에 싸게 샀어요. 그때 이게 TV 광고도 했었습니다. 그랑디아 2는 PC판 나왔다고 TV 광고도 했고, 이렇게 PC판이고요. 그리고 예, 여기 있습니다. 요거는 드림캐스트판, 그랑디아 2 일본판이고, 제가 이거를 또 일본판으로 구해가지고 정품을 갖고 싶어가지고 구해놨었습니다. 일단은 다음에 이 드림캐스트판 할 때 또 자세히 보여드릴 텐데, 일단 디스크는 이렇게 생겼고요. 드림캐스트는 CD도 아니고 DVD도 아닙니다. 디스크가 GD라고 세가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했던 디스크인데, DVD보다 용량이 작고 CD보다 용량이 큰 GD입니다. GD. 이름이 GD롬이고, 일단 그런 게 있고, 매뉴얼은 다음에 제가 드림캐스트 그 게임 보여주는 거 할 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뭐 드림캐스트 게임 많이 없기 때문에 한 번에 몰아서 드림캐스트는 보여드릴게요. 이건 PSP 하는 중간에, PSP 그 하는 중간에 보여드리는 거 중간에 하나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있고, 이제 드디어 제가 그랑디아 1편은 안 갖고 있지만 1편도 해보고 싶었던 게임이고, 그러니까 2편은 저는 2편에 좀 추억이 많습니다. 2편을 뭐 거의 끝까지 했기도 했었고, 엔딩은 못 봤지만 했기도 했어서, 예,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보고 듀얼도 디스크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죠. PC판 듀얼 CD도 나중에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까면은 짠! 안에는 딱히 별게 없고요. 별게 없고, 와, 역시 이거 보이십니까? 한국 코드.
한국 코리아 이렇게 적혀줘야죠. 역시 이 뭐지, 시스템아크는 정말 한글화 하는데 많이 애써주시고 잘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거의 다 코리아인 것 같아요. 아크 시스템은. 제가 아크 시스템 모자도 사지 않았습니까? 어쨌든 발전을 너무 잘해줘서 감사한데, 몬스터 보이 4 그 야사인 그것도 이쪽에서 한글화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예 소식이 없어가지고 메일도 보냈긴 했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렇게 봤고요. 마지막으로 듀얼 PC판으로 제가 듀얼로 들고 있던 그 정식입니다. 정식이고 제가 이걸 샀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 거를 그 큰 패키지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된 패키지를 제가 정식으로 구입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제가 갖고 있는 PC 게임이 많이 없는데 요건 원래 콘솔이었던 거고 한글화 돼 있다 그래서 샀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플레이는 못 했습니다. 플레이는 못 했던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CD이기 때문에 디스크가 두 장으로 나눠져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install CD랑 플레이 CD 뭐 나눠져 있을 겁니다. 다 부사졌네요. 또 이렇게 플레이 CD, install CD 이렇게 된 두 개로 나눠져 있고, 뭐 매뉴얼이나 이런 건 없고요. 매뉴얼이나 이런 건 없고 그냥 표지가 하나 딱 들어있고요. 끝입니다. 끝이고, 이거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음성 한글화까지 돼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설명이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아마 음성까지 한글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노래, 그러니까 자막 한글인데 그 노래 중간에 노래 나오는 것 있었는데 그게 한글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한글로 번역대가 들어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확실한 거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이런 게 있다. 그랑디아에서 이런 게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요. 네, 오늘 어설픈 언박싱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급하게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 또 라이브로든지 또 다른 제가 플레이스테이션 2 게임은 끝났으니까 PSP 게임으로 금방 만들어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